오늘의운세 돼지띠 59년생, 71년생, 83년생, 95년생. 돼지띠운세 띠별운세 점집 금휘궁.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제35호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돼지띠생의 오늘의 운세를 전해드립니다. 밤에 비단 옷을 입고 외출을 하였으나 누구 하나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 허무한 마음만 드는 일진입니다. 즉 수고는 많으나 얻는 것이 없는 형국이지만 광명이 찾아들고 귀인이 찾아드는 것은 마음먹기와 처신하기에 달린 것이니 용기를 내서 뛰어야 합니다. 정신일도 하사불성의 강한 집념을 가지고 목적하는 바를 향하여 많은 노력을 기울인다면 난감하기만 하던 일도 풀리겠으니 그리 걱정할 바는 아닙니다. 심하게 걱정하면 도리어 풀리지 않을 것입니다. 한편 사람에게는 명예도 금전도 소중하겠으나 그보다 앞서 가정의 중요성도 크겠으니 일찍 귀가하여 가족들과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내면서 가정의 화목을 도모하십시오. 애정운을 살펴보면 기혼자의 경우 부부간에는 작은 다툼으로 인해 사이가 멀어지고 서로 자존심을 앞세우고 냉전을 하고 있는 형상입니다. 우선 서로에 대한 애정을 다시금 되돌아보고 이기적인 마음가짐에서 벗어나 입장을 바꿔놓고 이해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한편 미혼자는 서남쪽에서 추진하는 중매 운이 길하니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망하는 바는 하고자 하는 일을 한결같은 마음으로 추진해왔으니 반드시 성취될 길상입니다. 다만 자신의 욕심만을 생각하여 불의 한 일을 행한다면 지금까지 지켜온 명예를 한꺼번에 잃겠으니 쓸데없는 욕심으로 위기를 만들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사업 경영이나 직장에서는 이것저것 많은 일에 손을 대서 분주하겠으나 결실은 없을 형상입니다. 마음이 답답하여 주위의 도움을 청해보면 그럴듯한 의견은 많으나 정작 좋은 해결책은 나오지 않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포부를 한 단계 낮추고 실현 가능한 목표를 찾아 최선을 다하면서 후일을 기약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이사운이 따르는 날입니다. 특히 4월생의 경우 선한 방향으로 움직이면 안정된 기반을 이룰 수 있으며 활력이 넘치는 생활이 예정될 형상입니다. 여행은 레저를 위한 것이라면 금전적인 낭비가 따르겠으며 사업차 떠나는 출장에서는 문서에 실수가 있어 곤란을 겪거나 손실이 우려되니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행운을 상징하는 색은 청색과 백색이며 여성은 다이아몬드가 힘을 주는 길석입니다. 금전 운을 보면 동업자나 동료의 배신으로 자금 사정이 악화되고 신용마저 잃게 되는 등 곤경에 처할 운세입니다. 마음은 급하고 화도 나겠지만 그런다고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는 법이니 범띠 선배나 친지에게 도움을 요청해 길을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제외 사업 등을 실시간 1:1 전화운세 상담을 합니다. 문경무당, 안동무당, 김천무당, 의성무당, 구미무당, 대구무당, 영천무당, 경산무당, 청송무당, 상주무당 등을 찾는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